내란 자꾸 자빠졌냐고. 아, 니네들이 말하는 내란 수괴가 지금 무죄가 났는데 사실상 무슨 놈의 내란. 이제는 이게 부메랑이 돼가지고 우리가 몇 달 전에 얘기했던 이재명을 비롯한 정청래, 박찬대 요런 놈들이 내란범으로 수사를 받아야 되는, 이재명이가 이제 막 가는 거예요. 지도 이제 어느 정도 알겠지. 뭐 관세 협상도 지금 본인이 타결됐다. 타결이라는 단어를 모르는 거예요? 무슨 놈의 타결을 세 번, 네 번 타결을 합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핵심 관계자, 당사자잖아. 조현 외교부 장관이 국감에 나왔고, 아, 이거 관세 협상 합의 이루지 못했다. 뭐 국민을 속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놈이 이제 그런 거 저런 걸 이제 다 알고 있어. 자, 이재명이가 지금 이제 횟가닥 간 것 같아요. 정당이 걸면 혐오, 현수막 철거 못한다. 현행법으로는 그래요. 만약에 국민의힘당이 이재명에 대한 플랜카드를 걸게 되면 철거를 못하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법을 바꿔서라도 찢어 발기겠다라는 겁니다, 이놈이. 여러분, 지금 이재명이가 혐중시위 처벌법, 중국 셰셰, 중국에 대해서 합법적으로 이 시위를 갖다 신고하고, 아니 짱깨, 북괴 이런 발언도 못하게 하잖아. 헌법에 나와 있는 북괴, 괴뢰군, 그러니까 법을 막 바꿔. 중국의 지령을 받았는지. 그러면서 한편으로 반일, 반미에 대해서는 아가리를 딱 쳐닫고 있잖아요. 거기다 지금 본인의 그 범죄에 지금 배임죄, 응? 허위사실 공표죄 이거 다 없애겠다. 사심제로 바꾸겠다. 대한민국 체제를 지 마음대로 바꾸려고 하지 않습니까? 아니 예를 들어서 배임죄, 허위사실 공표죄를 바꿔버리면 아, 누구나 다 배임죄 저질러도 되겠네. 그리고 허위사실 공표 막 해도 되잖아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얘가 말하는 게 저질스럽고 수치스러운 현수막도 정당히 게시한 것은 철거를 못하니까 법을 갖다 바꿔서라도 이거 <laughs> 이런 거 지 비판하는 이 현수막에 대해서는 다 찢어 발기했다라는 거야. 법을 바꿔서라도. 이거 완전히 김정은이지. 이놈이 지 뭔데? 이것도 무식해도 너무 무식한 거 아닙니까? 이러면 이럴수록 국민들의 반발과 지 지지율이 떨어진다라는 거를 모르는 거야. 아니 모르는 게 아니라 알면서도 그럴 수밖에 없는 거지. 얘 입장에서는. 우리 사회 일부의 인종 출신 국가 등을 두고 시대착오적인 차별과 혐오가 횡행하고 있다. 그러면서 저지스럽고 수치스러운 내용의 현수막이 달려도 정당히 게시한 것이기 때문에 철거를 법으로 할 수가 없다. 그러면서 사실인지 모르겠지만 대통령이라는 놈이 그렇다더라. 어? 사실이 아닌 것을 이렇게 막 얘기해도 됩니까? 법을 네 마음대로 바꿔도 되냐? 아무리 정성호가 법무장관이고 입법부를 민주당이 장악했다 하더라도, 아니 야 이게 사실이지. 사실인 거를 야 봐봐. 유괴 납치 이거 뭐 사실이잖아. 중국인 무비자 입국 누가 했어? 네가 했잖아 임마.
자, 이거 봐. 사실이 아니 카더라 한다더라. 일부에 의하면 무슨 종교단체와 관계가 있다는 썰도 있더라. 이게 대통령이라는 놈이 발언을 해야 되는 겁니까? 이딴 식으로? 하긴 뭐 국민들 주식하라고 호주머니 터는 놈이 어? 주가 조작범이 무슨 소리를 못하겠어요. 정당이라고 해서 지정된 곳이 아닌 아무 곳에나 현수막을 달게 하는 것이 옳은 것인지 모르겠다. 아무 곳에나 법에 어긋나면 철거를 해야 되겠지만 너는 아예 이게 보기 싫은 거잖아. 지금 길바닥에 나가봐 임마. 관세 협상을 니김이 맨날 타결했다고 민주당 놈들 어, 다 붙여놨지. 느닷없이 뭐 핵추진 잠수함 도입 이지랄해갖고 이순신 찬양을 하고 자빠졌지. 네가 이순신이냐? 아니 이게 사기라는 게 또 조현 외교부 장관 입으로 드러났잖아요. 이거 너무 뻔뻔해. 정당이 국고 보조금을 받으면서 현수막까지 동네에 여저분하게 걸 수 있게 하고 있는데 일종의 특혜법이 될 수 있다. 옛날대로 돌아가는 방안을 협의해달라. 법을 바꿔라. 그럼 너는 국고 보조금이 아니라 지금 국민연금을 갖다가 너는 네 지지율 떨어질까봐 코스피 주가에다가 다 때려박는 놈이잖아. 어저께 제가 말씀을 해드렸다시피 또 떨어지면 막을 방법이 없으니까 외국인 투자자들이 빠져나가니까 기관 투자자 이번에도 어 이제 눈치를 챈 개미들이 확 빠진 거예요. 다 팔아 제끼니까 기관이 다 메꾸고 있어. 그 기관이 뭐야? 은행 협박하고 기업들 협박하고 특히 여러분들의 노후 자금인 국민연금으로 또 추가로 때려 박으려고 저지랄하고 있는 게 이재명 일당이라고요. 그러니까 지 지지율을 위해서는 또 지 감옥 안 가기 위해서 법을 바꾸고 여러분들의 그 국민연금을 갖다 노후 자금을 갖다가 안정적인 데 투자하는 게 아니라 지 지지율 떨어질까봐 위험천만한 주식에다 때려박는 놈이 이놈이라고요. 팩트잖아 임마. 또 무슨 짓거리를 하느냐. 이재명 내란 동조 공직자 특검 의존 말고 독자적으로 조사하자. 아니 아직까지도 내란 계엄이에요. 얘는 대갈통에 든 거라고는 내란밖에 없어. 즉 국민들을 선동하는 축이 되는 게 내란인데, 야 이놈의 자식아, 정청래 너도 정신 차려라. 윤석열 이적 혐의 이완용보다 매국적이다. 매국질은 누가 하고 있냐? 너네들이 하지. 이적 혐의? 야 이재명이가 지금 또 니네들이 한미동맹 파괴하고 주한미군 철수하려고 그러고 전작권 환수한다고 그러고 별의별 짓, 그게 이적질 아니냐? 그리고 공판 두 방에 지금 곽종근의 위직이 다 드러났잖아. 내가 어저께 뭐라 그랬니? 이 박선원이가 메모 조작해가지고 시키지도 않았던 걸 무슨 윤 대통령이 뭐 한동훈을 갖다가 뭐 우원식을 갖다 이재명을 갖다가 요인들을 잡아 쳐넣어라. 얘 지금 증언이 몇 번 바뀌었어요? 그리고 지금 수사 과정에서 하지도 않았던 얘기를 지금 지가 막 꺼집어내갖고 윤석열 전 대통령 면전에 대놓고 이제는 한동훈 뭐 총을 쏴서 죽여. 갑자기 이런 주장을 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의 핵심이 뭡니까? 물론 탄핵 때문에 내란 이 선동질을 이재명이가 하지 않았습니까? 체제를 붕괴를 시킨 거지. 그리고 권력을 틀어잡았잖아. 이게 바로 내란죄다. 문형배도 지금 아가리를 막 털고 있지만 곽종근의 진실한 증언으로 인해서 윤 대통령이 탄핵됐다라고 실토를 했고, 진실한 증언이 아니라 위증이 다 지금 드러났잖아. 핵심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전화로 지시를 받았다. 어? 누구를 뭐 검거하고 또 한동훈을 심지어 뭐 싸서 뭐 이렇게 이런 얘기까지 하지 않았어요? 근데 통화 기록이 지금 드러났는데, 어, 어저께 그 김병주라는 육군 대장 출신 민주당 의원 놈이 박선원이하고 그 김병주하고 두 놈이 얘를 갖다 위증 교사를 하지 않았냐고. 걔놈도 실토했잖아. 칠공칠 공수여단장에게 자기가 회유를 한 사실을 실토했잖아. 내가 다시는 그런 거 안 할 테니까 나 좀 공격하지 말아라. 그럼 뭐야? 이놈도 위증이라는 게, 먼저 곽종근이가 윤석열 대통령하고 전화통화하기 오 분 전에 공수여단장에게 먼저 지시를 내렸던 통화를 했어요. 그리고 오 분 뒤에 윤석열 대통령하고 통화를 했다는 얘기야. 알리바이가 안 맞잖아. 싹 다 위증이야. 그리고 이놈이 같은 시간에 분 단위로 증언이 바뀌어요. 그렇다면 문형배가 헌법재판소 소장 대행 아닙니까? 윤 대통령의 이 탄핵의 핵심이 두 가지잖아. 물론 맥락은 거의 비슷해요. 박선원의 이 증거 조작, 통장원 메모 조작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누구누구를 축차 검거해서 뭐 가둬놔라. 이 곽종근도 이런 뭐 누구를 뭐 이런 와 비슷하잖아. 이걸로 탄핵시켰잖아. 이게 위증이 드러났으면 이제는 공소장 자체를 갖다 싹 다 변경해야 되는 상황이 도, 어, 도래한 거고, 헌재 판결 역시 지금 뒤집어지는 상황이다. 즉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혐의 재판은 무죄가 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재심 청구를 해야 되는 것이고, 또 당연히 한동훈이라는 놈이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해갖고 조작했을 때 그 증거 조작이 다 드러나 있지 않습니까? 두 정권을 이놈들이 날렸지만 두 정권이 다시 살아나는 재심 청구를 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라는 거야. 근데 뭔 놈의 지금 아직까지도 내란 찾고 자빠졌냐고. 아, 니네들이 말하는 내란 수괴가 지금 무죄가 났는데 사실상 무슨 놈의 내란. 이제는 이게 부메랑이 돼가지고 우리가 몇 달 전에 얘기했던 이재명을 비롯한 정청래, 박찬대 요런 놈들이 내란범으로 수사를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지금 조금 있으면 이제 도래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놈이 말하는 게 지금 보면은 특검에서 탈탈 털어도 뭐 김건희 안 나와, 윤석열 안 나와, 안 나오잖아. 그리고 검찰은 해체하겠다고 저래놓으니 내부 반발, 이번에 대장동 건에 대해서 항소를 갖다가 포기한 건에 대해서 난리가 나지 않습니까? 지금 고검장들 다 지금 내부 반발하고 이례적으로 단체에 지금 성명을 내고 지금 들이박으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놈이 특검에 의존하지 말고 털어도 안 나오니까 독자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이나 그의 이 반대 세력들, 공직자들을 싹 다 지금 잡아넣겠다라고 이지랄 하는 건데, 정청래도 지금 이런 발언했죠. 이게 지금 내가 봤을 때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청래 뒤에는 문재인, 김어준이가 있다 했죠. 근데 이놈이 지지율이 안 나오고 멍청하니까, 멍청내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조국, 김민석을 끌어들이고 있잖아요. 김어준이가. 그러니까 얘네들이 하는 짓은 지금 이재명이의 지지율을 떨어뜨리는 짓거리를 하는 거야. 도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 김민석도 지금 내란 관여 공직자 이 조사 티에프를 설치하겠다고 딱 받아주잖아요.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당연히 해야 된다. 니네들이 무슨 검사냐? 아, 얘네들이 검사입니까? 수사 권한이 있어요? 아니, 특검까지 했는데도 안 나오면은 끝인 거지. 위증이 다 드러났고 사실상 윤 대통령 내란 혐의가 무죄로 났는데 그게 안 되니까 이제는 지네들이 검사인 양 특검인 양 티에프를 자체적으로 설치해갖고 윤 대통령이나 이 보수 진영의 공직자들을 다 감옥에 쳐넣겠다라는 거 아닙니까? 이런, 이런 놈들이 이 사람입니까? 이 문재인 때도 이 정도까지는 안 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무식한 놈입니까? 그러니까 지금 김민석에게 받아줬다라는 거는 무너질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거 안 됩니다라고 해야지 충신인 건데 해달라는 데 해주잖아. 왜? 이재명이가 좋아서가 아니지. 얘가 지금 이제 김어준의 지령을 받고 움직이고 있잖아요. 조국이라든지 정청래가. 멤버 체인지가 됐지. 정청래에서 이제 김민석으로. 그러니까 너 한번 죽어라. 어, 내가 절벽에서 그냥 밀어줄게. 아, 그런 거예요, 지금. 이게 지금 가당키나 하는 짓이냐고. 검찰에서 안 되는 거를 갖다가 특검에 의존하지 말고 독자적으로 이 내란 세력들을 잡아넣자. 수사 권한도 없는 놈들이. 그러니까 김민석 총리라는 놈이 내란 관여 공직자 조사 티에프를 설치해갖고 너네들이 뭘 하겠다라는 거야. 이렇게 되면 이제 네팔식 봉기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가뜩가나 지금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김현지, 이거 어마어마한 거지만 최민희, 거기에다 또 환율 조작, 주가 조작, 부동산 정책 가장 핵심이지. 그리고 캄보디아, 베트남의 정말 수치스러운 지금 국격이 땅바닥으로 떨어지는 그런 짓거리. 그리고 관세 협상, 조현 외교부 장관이 실토했죠. 세 번이나 관철됐다 그랬는데 이번에도 에이펙 때 또 관철됐다고 그렇게 난리를 쳤는데 우리 합의된 거 없다라고 폭로했잖아요. 거기다 검찰청 폐지에 대장동 항소 포기, 성남 시민에게 돌아가야 될 일조 가까운 돈을 지금 절반을 이재명이 호주머니 들어가고 이런 업자들, 이런 놈들에게 혜택을 주는 증발이 됐어요. 예. 곽종근 특전사령관의 위증, 그러니까 내란 혐의로 여지까지 헤쳐먹었는데 이제 고스란히 내란 세력이 이재명 정부가 되는 그런 상황이 지금 도래했다. 열심히 해봐. 어.